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주님과 조용한 교제. 예수님은 함께 있던 무리에서 빠져나와 한적한 곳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둘만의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그분은 우리도 그렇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가족과 함께 살면서 한적한 곳을 찾기란 쉽지만은 않습니다. 한적하고 조용한 곳을 찾고 싶지만 불가능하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혼자 있을 때는 항상 밖에서 누군가 문을 두드립니다. 오늘 주님과 조용한 교제를 위해 따로 구별될 수 있는 시간을 찾아보세요. 어쩌면 이 시간을 위해 문을 잠궈야 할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와의 시간을 간절히 원하십니다. 이 시간에는 모든 염려와 무수한 생각을 밀어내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해야 합니다. 쉽지는 않지만 예수님은 아빠, 하나님과 단둘이 보내는 시간이 그분과의 관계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셨습니다. 날이 밝음에 예수께서 나오사 한적한 곳에 가시니 무리가 찾다가 만나서 자기들에게서 떠나시지 못하게 만류하려 하매. 누가복음 4장 42절 말씀입니다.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주님과 조용한 교제. 오늘 하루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